팔기도 사기도 어렵다. 거래 절벽. 이게 맞네. 아까 이제 우리가 봤던 그 원인 모를 불안감, 뭐 사고 팔고도 못하고 변화를 줄 수도 없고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야 되고 똑바로 한 건 맞는지 싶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거래 절벽이죠. 거래 절벽. 거래 절벽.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양도세, 중과세, 뭐 거래세 한시적 완화, 그래서 매물 잠김 현상을 해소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이 말 그대로예요. 거래 절벽입니다. 거래 절벽. 거래 절벽이라는 것은 우리 또 순진하신 분들은 무조건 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 절벽이다라고 답을 그냥 단정 짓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지는 않고요. 당연히 지금 매수자분들도 지금은 눈치 보기 장세예요. 많이 올랐고 이사대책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뭐가 막 아무튼 막 복잡해. 복잡 공시가격 이렇게 막 폭탄 뉴스 나온 직전에 막 매수할 만큼의 멘탈이 좋으신 분들이시라면 진작에 집을 샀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갈아타기자 아니면은 끙끙 큰 면전간 쌈에다가 이제 나 끝물 같은데 이렇게 약간 지각생들, 우리 학교 다닐 때 수업 시간 따지면 이제 5교시 넘은 거니까 뭐 6교시, 물론 야자가 다 있다 그래서 야간 자유로울 수 있다 그랬죠. 그런 분들이 이제 움직이는 시장이다 보니까 일단은 뭐 이렇게 경험이 많거나 결단력이 빠르거나 이런 분들이 남아있는 시장이 아니거든요, 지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매수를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런 공시가 막 20% 올라가는 뉴스 속에서 말이죠. 그럼 매수 잘 안 나와. 근데 웃긴 건 그렇다고 뭐 매도 물건이, 매도 매물이 엄청 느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 이게 뭐냐면요, 이거지. 이 규제라는 게, 이 규제책이 결국은 어떤 효과냐? 단순히 매수만 못하게 줄게 만드는 게 아니라 매도도 어렵게 만드니까 같이 줄어드는데, 네, 같이 줄어드는데 결국에는 가격 안정을 위해선, 더 나아가서 가격 하락을 위해선 매수가 아무리 매수를 줄여서 가격 안정, 가격 하락을 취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고, 가장 기본 가격 하락 전에 나오는 그 전 현상이 뭐라 그랬죠? 매물 적체인데, 매물이 쌓여줘야 되는데 그래야 가격 안정이 올 거 아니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인데 매물 적체가 되려면 매도 매물이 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규제책 속에서 매도 매물이 늘 수가 없다니까.
네? 낼 수가 없다니까 지금 이 상황이. 참 답답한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저 이 말씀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취득세. 우리가 집을 취득해요. <clears throat> 취득을 하든 보유를 하든 양도를 하시든 우리가 다 세금 내잖아요. 취득세랑 양도세는 중과라는 제도를 만들었고 보유세는 그냥 올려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기준 자체를 다 올려버리고 말입니다. 세율도 올려버리고 기준도 올리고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든 가지고 있든 팔든 모든 게 세금이다 보니까 근데 이 상황에서는 가격 안정 못 나옵니다. 효과적으로 정부 정책에 뜻하는 바를 현실적으로 부동산 시장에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효과가 나오더라도 항상 돌아보세요. 우리가 뭐 8.2 대책이 나오든 9.13이 나오든 12, 16이 나오든 뭐 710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간에 대책이 나오고 나와서 몇 달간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건 당연히 벌어지는 현상이고, 그리고 나서 내성이 생기고 다시 적응을 하게 되고 그 정책 틀에서 적응하고 또 다시 어떤 그런 행위가 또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수는 어렵게 하더라도 매도를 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줘야 되는데, 네? 이거 다 막아버리면, 취득, 보유, 양도 다 막아버리면, 아니 출구 전략을 어떻게 펼칠 수 있냐라는 얘기입니다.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매물 적체 없이는 중장기적인 가격 안정도 없다. 매물 적체는 정책 정상화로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매물이 쌓이게끔 하려면은 일단 지금 뭐예요? 이 규제책을 조금 손을 봐서 잠깐 보내버려야 돼요. 그래서 근데 이걸 누구는 규제책을 바꾼다라는 것을 자꾸 완화라고 얘기하시는데 완화가 아니라 정상화입니다. 네. 기존대로 가는 거예요. 기존대로. 뭘 특혜를 주는 게 아니라 규제에서 정상화되는 것이지 규제에서 완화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이런 표현은 옳지 않습니다. 뭐 양도세 완화, 양도세 완화가 아닙니다. 양도세 정상화입니다. 기존 세율도 꽤 높습니다. 거의 뭐 50% 육박하는 세금이야. 번 거의 절반. 지금은 근데 70%, 80%가 6월 1일부로 되기 때문에 70% 넘고 80% 넘는데 어떻게 팔고 어떻게 매물이 쌓이겠습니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게요. 그래서 그렇게 보고 망상인데, 지금부터 망상인데 먼 훗날, 이게 망상이에요. 망상. 먼 훗날 규제가 사라지는 날이 온다면, 점점점. 규제가 사라지는 날이 온다면 언제일지 모르죠. 근데 우리가 어떠한 정책이 대한민국에서 어떤 정책이 영구적으로 가는 정책이 있습니까, 여러분? 있어요? 많지 않아요. 계속 바뀌지. 계속 바뀌지.
그래서 지금 이 정책들도 저는 이제 뭐 예를 들면 15억 대출 규제 이런 정책 또는 뭐 재건축 2년 실거주 안 하면은 그 평형 신청 자격을 주지 않겠다. 뭐 이런 규제 뭐 등등등등. 이 정책들이 우리가 우리 평생 동안 우리 옆에 있을 정책일까요, 과연? 저는 그렇게 될 수 없다 보거든요. 그래서 신현민이 뭐 규제가 사라지면 좋겠네요 라고 하시는데, 근데 그게 있습니다. 이렇게 극도의 극강의 규제를 몇 년 동안 지금 써왔는데 만약에 규제가 사라진 날이 온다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시장이 정상을 딱 찾을까요? 아니요. 이제 명현작용이 벌어질 건데 거의 시장이 경기를 일으킬 겁니다. 이거는 망상이고 언제 벌어질지 모르지만 이 규제가 언젠가 사라지는 날이 온다면은 오늘 지금 2021년 3월 20일 날 하는 이 방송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겠는데, 먼 훗날 규제가 사라진 날이 온다면 시장은 단기적으로 쇼크로 갈 거예요. 쇼크가 안 올 수가 없어요. 경련이 일어날 거고 끙끙 앓아 누울 거예요. 매물을 서로 팔겠다고 단기적으로 막 쏟아져 나올 것이고, 제가 그래서 규제가 사라지는 날이 온다라면 그때 바로 매수를 하실 분들은 매수하면 안 된다. 지켜보고 시장이 이거를 이제 그동안 있었던 규제가 사라질 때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할 수가 없어. 한번 이게 몸이 뒤집어져야 돼. 똑같은 거예요. 우리 신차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파실 분들은 하루라도 먼저 파는 게 유리하실 것이고, 사실 분들은 조금 지켜보면서 접근하는 게 맞다. 근데 우리 폭락론자분들이나 우리 우둔한 세력들이 봤을 때 이거죠. 규제 나왔어, 팔아. 규제 나왔어, 사지 마. 그렇게 움직였습니까? 규제가 없어지면 규제가 나왔던 거와 정반대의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일단은요. 그래서 규제가 또 없어지면 좋겠다는 분들 중에 다주택자분들은 사실요, 좀 표현이 죄송합니다만 지금 규제가 이어지는 게 본인들에게 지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 매물이 쏟아질 수 있는 것을, 매물 적체를 누가 막아주고 있습니까? 네? 누가 막아주고 있습니까? 정책적으로 매물이 많이 못 나오게끔 도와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굉장히 모순되고 아이러니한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이게 뭐 이상한 겁니다. 상황이 아무튼요. 그래서 양도세 완화책이 오는 날이 온다라면은 조심하셔라. 오히려 규제책이 발표되는 것보다 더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제일 무서운 것은 정책적으로 만들어지는 시장이 아니라 시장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시장이 굉장히 강하고 무서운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저도 상담하다 보면은 양도세만 정상화시키면 팔겠다는 분들 제가 정말 뭐 어떻게 셀 수가 없어. 그분들 다 팔 거예요. 아무튼 싹 다 팔아버릴 겁니다. 이제. 그리고 팔고서 물론 갈아타시겠죠. 갈아타시겠죠. 근데 아무튼 간에 규제가 사라진 날이 온다면 이라는 망상에 입각한 주제로 한 말씀 드렸습니다.
그 다음 뭐 이 뉴스도 좀 재미난 뉴스인데요. 아파트 팔자라는 사람들이 많아지는데 서울 초고가 아파트는 연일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